아, 기대가 됩니다.
絶対勝ちたいと思うので私。
진짜예요. 오백이요. 통쾌. 아 진짜 웃어주고요. 그냥 어, 아, 고맙습니다.
네.
예.
동건이 아저씨 아니야? 동건이 아저씨. 신나게 외칩니다.
저야.
진혜성.
끼고 싶지 않고.
톱텐쇼.
와, 현역가왕 원.
유진이 아니야, 유진이?
네.
멋지다. 멋지다. 가자. 어, 전유진이 화이팅.
어, 갑자기 뭐야?
혹시 마이진이야?
아!
아니, 저렇게 골라줬으면 좋겠다, 그냥. 그냥 동화 같다.
유진 김다영.
다녀오세요.
네. 합니다.
지금 좋아.
자, 예. 예, 우리 이명화 누님.
예쁘게 봐주세요. 너무 잘해, 너무 잘해.
누구야, 누구?
샤방, 샤방. 샤방샤방 하고 일, 이등을 해버렸네.
너무나 만족스럽습니다. 예.
신동곤!
마이진 씨.
아, 접니다. 네, 저요.
마이진. 제가 일어났다 앉았거든요.
누나, 그럴싸했어.
어, 아니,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예. 근데 당시에 제가 좀.
가자.
총 약이 다 됐는가 봐. 안 나가네.
진짜 신성 오빠는 항시
팔십 년대.
아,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아이, 네. 오카네 모츠데스네.
우와, 드레스에 주머니가 있어.
왜 저럴까요?
별나.
예.
아, 유난이다, 정말.
이야.
다현이하고 마이진하고 아키.
누구지?
누구야, 누구?
자야.
아,
아니야, 아니야. 세, 세 살, 세 살. 십 년 전이면 삼십인데.
십 년 전에 나 삼십오 살인가 나 그럼?
수호 아니야, 수호?
그리워도 참고.
와, 다현이야.
다현이가
앞서나가고 있거든요.
어, 어,
마이진 맞네.
어? 다현 양?
에?
이뻐. 너무 이뻐.
머리카락만 잘랐을 뿐이지 자연산 그대로예요, 저.
야.
너무 이쁘다.
아, 그럼 우리 상대를 골라보도록 하죠.
네.
두 개 남았습니다, 지금.
예, 지금
여기 이,
아, 저는
이분?
어, 저, 저 약간 레트로 감성 이런 걸 옛날 느낌을 좋아해요.
예. 근데 주인공 나와주세요.
우와.
네.
진짜요?
진짜?
이게 돌 때 사진이에요.
는 지금 현재 무승부가 되는 상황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글로벌.
아니 퍼포먼스가 어떤 퍼포먼스?
아니 뭐 하냐고!
아니, 뭐,
아니 뭐가 나왔어?
접니다.
아, 아,
밑으로 내리고 있잖아, 입을.
구멍이 뚫리는.
이러면서 다니거든.
미쳐, 너무 따뜻해.
리에상 울었어요. 에녹 오빠 노래 듣고.
One과 two 최종 무승.
아, 너무 아름다워.
현역가왕 one 그리고 현역가왕 two. 아, 축하드립니다. 마이진의 어느날문득.
날 볼 수 있을까? 그땐 왜 그랬을까? 그땐 왜 몰랐을까? 사랑의 이별이 숨어 있는지 어느날 문득 생각해보니 내가 없으면 세상이 없듯이.